<laughs> 여기 계단. 여기 물이 따뜻해, 예원아. 우와, 예원아 이거 봐. <laughs> 예원아. <laughs> 예원아, 여기는 빨간색 물이고 저기는 초록색 물이 있어. 빨간색 물 들어가 볼까? 헉, 더 뜨겁네, 물이? 어우, 뜨거워. 물 뜨겁다. 여기 물 뜨거워. 우와, 멋있다. 우와. 한번 들어가봐. 우와, 예원이 어디까지 우와, 들어올 수 있어? 어우, 뜨거워. 뜨거운데? <laughs>
신나게 방귀 껴 만세.
만세. 만세. 우와.
엄마, 이렇게.
어? 응? 와.
아빠한테 영상 그 얼굴로.
한 번만.
<laughs> 하고 트름했지 너 지금. <laughs> 됐어.